금주의 한컷 나눔 뉴스입니다. 사회공헌 네트워크 행복 얼라이언스가 사회적 기업 행복도시락 사회적 협동조합과 힘을 합쳐 서울 금천구 결식 우려아동을 위한 지원에 앞장섭니다. 이번 지원은 민관이 협력해 결식 우려아동 문제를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해결하기 위함인데요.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 피서철과 방학으로 혈액 보유량이 급감하는 시기를 앞두고 공직사회가 먼저 생명 나눔에 나서 혈액 공급 안정화에 기여하고 있는데요. 대전시는 여름철 혈액 수급 위기에 대비해 지난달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시청 북문 앞에서 사랑의 헌혈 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이에 시청 소속 공무원들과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며 나눔의 온정을 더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기 고속도로가 화성시 아르딘 복지관 발달장애인 예술평생대학 아르떼 사업에 육백만 원 상당의 미술용품을 후원했는데요. 후원한 미술용품은 아르떼 학습자들의 미술 창작 활동을 풍부하게 만들고 교육 환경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희망브리지 전국 재해구호협회는 노인과 장애인, 노숙인 등 취약계층의 개인 위생관리를 돕기 위해 총 삼억 삼천여만 원 상당의 마음샤워 꾸러미를 삼만 삼천오백구십칠 세트 지원합니다. 꾸러미에는 구종의 위생용품이 담기는데요. 개인 위생관리가 중요한 여름철, 폭염과 감염병으로부터 건강한 일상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마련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눔의 손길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 기업과 시민이 전하는 따뜻한 손길을 알리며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